작은 새와 짧은 인연, 참 좋은 만남이 행운이다. 정직하고 인심후회 기댈만 하다. 성실하고 부지런하여 텃밭에 거름주어 먹이 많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생활 습관이 같다. 욕심 없어 가벼이 훨훨 날 수 있고 지저귀는 노래소리 흥겹고 행복하여 자연으로 산책하는 인연이 되었다. 우체부가 근면하게 인사하는 곳, 생활의 활력을 주는 꿈의 향기 가득, 내게는 아들 선물 받는 행복함, 내일 또 기다리는 그리움의 향기 가득, 올 봄은 작은 새 둥지, 새 생명을 잉태하는 진한 사랑의 향기 가득, 바쁘게 서두는 것을 보면 알이 곧 나오려나. 작은 새 생존의 경계심은 약자의 가혹한 심정을 보여준다. 걱정 마라, 내가 지켜주니 안심 보금자리. 귀엽고 참한 가족이 생겨 돌봐주고 같이 지내니 행복하다. 너무나 경계심 많은 작은 새. 아침 일찍 먹이 사냥 나가고 느지막이 이키의 오전 아홉 시를 들으며 바삐 집 공사한다. 정오는 식사와 옷으로 느긋이 나타나네. 서두른 모습이 야단법석이다. 밤에는 사랑 찾아 어딜 숨을까? 아늑한 숲속에 비 피하고 바람 멈추는 좁은 공간. 그래도 사랑할 알맞은 곳. 이제는 보금자리 완성되어 행복이다. 나는 그보다 생각 없이 지나온 세월.
너와 맺은 약속, 걱정 마라 안심보금자리. 작은 새의 경계심은 약자의 심정이다. 이제 막 부화된 새끼는 어미가 주는 먹이만을 기다리는데 누가 문을 닫아버리면 어쩌나. 매일 확인하는 내 마음은 너보다 조마조마하다. 아침잠을 못 자도 너의 식사는 굶지 않게 하마. 작은 새 만남, 두 달도 못 채우고 어딜 가려고 짐 챙기나.
제색에 빨강파랑 수놓은 깃털 입고 며칠 나는 준비하고는 아침나절 인사한다고 분산이 들락날락 떠날 채비 마쳤나. 어딜 가서 둥지도 없이 우거진 숲속 남은 잎새들 벗삼아 잠자고 노래하며 훨훨. 내일 아침 내 마음 허전함을 어쩌라고 정은 가져가라. 코로나만 사라졌어도 내가 먼저 해외로 떠났을 텐데.